가운데 정치권이 강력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전국적으로 한 주 내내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국제 금값 상승의 영향으로 국내 금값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KBS 전 아나운서이자 배우인 임성민 씨가 오는 10월 14일 결혼식을 올립니다. 한 주간의 주요 헤드라인 뉴스 전해드렸습니다. 총장 내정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실시했습니다. 한국의 대학생 대출 실태를 조사한 결과 대부업체를 통해 대출을 받은 대학생 5만 명, 대출금 총액 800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방에 내린 폭우로 인해 피해 복구에 여념이 없는 한 주였습니다. 가상결혼 프로그램 우리 결혼했어요의 최고령 커플 김원준, 박소연 씨가 정식으로 교제 중이라고 알려졌지만 당사자들이 부인했습니다. 어제 한 주간의 주요 헤드라인 뉴스 전해드렸습니다. 시장은 회복세를 보였는데요. 지난주부터 강남과 강동 등 재건축 아파트들이 약세를 보이면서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이 8주 만에 내림세로 돌아섰습니다. 8.28 대책 이후 적용 시점이 불분명해지면서 일단 기다려보자라는 입장인데요. 대책 발표 이후부터 소급 적용을 한다라는 소식이 전해지긴 했지만 아직 확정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수요자 입장에서는 선뜻 움직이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업체가 전국 공인중개사의 110명을 대상으로 4분기 주택시장 전망에 대한 설문조사를 실시했는데요. 질문에 대한 응답자 10명 가운데 5명이 회복이 어려울 거라고 내다봤습니다. 이 여야 간 이견으로 인해서 협상을 거쳐야 하기 때문에 다소 시간이 걸릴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자세한 내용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운행 중인 외국인 관광택시는 모두 371대. 외국인들의 편의를 위해 도입됐지만 부당요금을 징수한 사례가 속속 적발됐습니다. 재건축 시장에서 조금씩 감지되는 청신호가 서울 등 수도권 전반으로까지 확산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머니투데이 방송 임유진입니다. 오는 28일 정부의 종합대책 발표를 앞두고 전월세 상한제를 둘러싼 실효성 논란에 다시금 불이 지펴졌습니다. 머니투데이 방송 임유진입니다. 다만 매매 시장의 청신호가 전반적으로 확산되기 위해선 취득세 인하 등 부동산 법안의 조속한 통과가 절실해 보입니다. 머니투데이 방송 임유진입니다. 8.28 대책이 발표된 지 열흘. 조심스레 감지되고 있는 청신호가 부동산 시장의 전반적인 분위기를 이끌지 주목됩니다. 머니투데이 방송 임유진입니다. 들이 설 명절을 앞두고 실수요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한 이벤트를 강화하고 있습니다.